자, 5년이 흘러서 이 법 플러스 알파가 튀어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앞으로 역세권뿐만이 아니라 그 아까 보여드린 길 있죠. 길들로 통해서 개발을 본격화 해나갈 걸로 판단이 되고, 이렇게 낮게 되어 있는데 이게 3, 4, 50층으로 늘어나서 그럼 10배의 이득이 발생하겠죠. 즉 감정 플러스 보상가가 확 높아지기 때문에 그냥 추가 분담금 이런 거 없이 돈을 거꾸로 아파트 한 채 받고 보상액까지 받아버리는 이런 현상이 발생되는 겁니다. 바로 우리 시청자분들이 저와 함께 찾아야 되는 그런 투자처가 아닌가 싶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경제학TV의 황태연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곧 26년도가 옵니다. 시대의 흐름을 읽는 자만이 부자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도시개발과 재개발, 재건축 다양한 개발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준비되어 있는 개발들을 우리 시청자분들이 정확하게 판단하시고 파악하셔야지만 큰 이득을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오늘은 어떤 미래가 준비되어 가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우리 시청자분들께 한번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영상 시작 전에 세미나 안내부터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수요일, 토요일에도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우리 시청자분들의 이득이 발생할 수 있는 것들 어디 있는지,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한 내용 가지고 찾아뵙고 있으니까요. 많은 신청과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자, 세미나에 참여를 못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1대1 상담 활짝 열려 있습니다. 지금 같은 시기는 정말 부동산 고민 많이 갖고 계실 겁니다. 혼자 고민하시는 것보다 다양한 전문가와 함께 해보시면 어떨까요? 우리 시청자분들의 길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신청하셔서 같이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6년은요, 이제 재개발의 시대가 옵니다. 어디 가요? 서울의 재개발의 시대가 온다. 이렇습니다. 왜냐하면 도시가 개발을 할 때는 두 가지 컨디션으로 갑니다. 재개발과 재건축이죠. 근데 제가 이 화면에서 재건축을 빼버렸습니다. 왜냐하면 재건축은 이제요, 넘사벽이라고 하죠. 정말 돈이 있는 자들이 현금 30억을 들고 가야지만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런 시대로 변해버렸습니다. 어떤 최상급지 같은 경우에는 뭐 35억, 40억, 50억, 100억을 부르기도 합니다. 물론 타 지역 같은 경우에는 한 10억에서 15억, 20억이 들어가는 곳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10억, 말이 10억이지 그게 뭐 누구 이름도 아니고 말이죠. 근데 이 재개발 시장은요, 뭐 1억대, 2억대, 3억대 이런 자금으로도 아직도 우리 시청자분들이 어떻게 문을 노크해 볼 수 있겠죠. 지금은 청약 통장을 갖고 계셔도 청약을 쓸 수 있는 곳이 그렇게 마땅치가 않습니다. 또한 청약을 들고 있다 하더라도 그 청약 통장을 갖고 있는 자들 또한 너무 많다 보니까 이 경쟁력이 어마어마합니다. 자, 그런데요, 청약을 들고 있는 상황에서 이것만 노리고 기다리시겠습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죠. 국가의 방향은 지금 현재 공급 부족 사태를 맞이하면서 공급을 늘리겠다라는 대책을 끊임없이 쏟아내고 있습니다. 정부에서도 서울시에서도 각 지자체에서도 마찬가지겠죠. 하지만 지방 대비했을 때 서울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지금 지방은 미분양 사태가 발생하고 있고 집이 남아도는데도 불구하고 사주지 않고 있습니다. 반면에 서울 같은 경우에는 집이 모자라서 가격이 올라가고 있다고 합니다. 단순 논리지만 왜 집이 부족하지라고 외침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요, 어떤 게 따라오냐면 새 집, 내가 살고 싶은 집, 이런 것들이 부족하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그거를 활성화하는 방안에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지금 방향을 봤을 때는 저가에서 저자본으로 들어갔을 때 투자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재개발 시장이라는 겁니다. 재개발은 빌라, 단독, 다가구, 상가주택 이런 낮은 건물들이 있는 곳들을 우리는 저층 주거지라고 하거든요. 바로 그런 곳들에 우리 시청자분들의 기회가 숨어있고 남아있다라는 겁니다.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선택할 수 있습니다. 5년 전, 10년 전에 선택하지 못하셨습니까? 이미 재개발을 통해서 신규 아파트가 되어 있는 곳들이 있습니다. 그걸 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선택하지 못했겠죠. 왜? 보는 동안에 계속해서 가격이 올랐을 거기 때문입니다. 지금은요, 앞으로도 더 그 개발의 박차를 시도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예정 지역이라던가 아니면 개발을 예고하고 있다던가 준비하고 있다던가 이런 곳들에 여러분들의 기회가 남아있을 것으로 판단이 되니까 한번 정도 재개발 꼭 한번 관심을 가져보셨으면 좋겠다. 2026년도부터는요, 서울의 재개발 시대가 온다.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고, 최근 한 3년 동안에 신속통합과 모아타운은 120개에서 한 200여 군데가 넘는 지역들을 지정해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도요, 11월 기준에서 보면 후보지 7곳을 추가로 선정했습니다. 추가로 선정했으면 지금부터 시작이니까, 자, 25년도에 선정했어요. 그러면 본격적인 본 테이블은 26년부터 시작을 한다는 겁니다. 개발의 속도가 빨라지고 있고, 연일 언론과 뉴스를 보시고 또 서울시의 자료, 국토부의 자료를 참고해 보시면 개발 기간을 뭐 하겠다고 하냐면 가장 큰 핵심이 단축하겠답니다. 단축. 그만큼 제도를 앞당기겠다는 거죠. 그리고 제도를 간소화하겠다라는 내용이 주된 골자입니다. 그 시간, 그만큼 내가 선택을 했을 때 나한테 어떻게 해요? 결과로 다가오는 시간이 조금 더 짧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에 따라오는 내용이 또 하나 있습니다. 국가에서는 신통기획, 모아타운 등등의 개발을 하고 있지만 국가도시개발도 시작했습니다. 즉 서울의 심장이라고 하는 용산의 국제업무지구. 자, 서울시 이 지도를 놓고 봤을 때 센터에 뭐가 있냐면 용산이 있는 겁니다.
자, 과거에는 강남발 경제 클러스터를 만들어서 강남의 불패를 이어갔다면 이제는 이게 흐름이 용산과 도심으로 흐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시대의 흐름이 변해가고 바뀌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 시대의 흐름 속에서 우리는 기회를 포착해야 되는 겁니다. 지금은 아파트 3종 규제 세트, 재건축 하고 싶어도 여러 개를 사고 싶어도 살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투기 억제 방지 정책을 쓰고요. 투기라고 하는 표현 자체를 써가면서 막습니다. 규제 시대 속에서 아, 재건축 아파트는 좋은 거야, 서울의 아파트는 뭐 좋은 거야, 이런 식으로 이 시대의 어떤 이 흐름이 가고 있기 때문에 이 여러 가지를 선택할 수 없고요. 세금에 대한 부담이 있을 수도 있고요. 또 한 채만 사야 되는 그런 규제가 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 안에서 자, 이 부분을 눌렀더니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재개발 쪽으로 풍선 효과가 발생하고 있는 겁니다. 예전에는 규제를 했을 때 지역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자, 서울의 어느 지역을 눌렀더니 그 다음 지역으로 퍼져나가고 또 서울 전체를 누르니까 어때요? 지금 현재 경기 지역으로 퍼져나가는 모습이 보였다면 이제는 집이라고 하는 아파트라고 하는 아이, 그 아이한테까지도 뭐라고 하냐면 상품에다 규제를 탁 넣은 거예요. 자, 넣었더니 이 규제를 받지 않는 상품으로까지 퍼지더라. 즉, 지역과 상품이 같이 퍼져나가기 때문에 아무래도 재개발에 대한 인기, 그리고 자, 한 25년만 볼게요. 2000년부터 2025년까지 25년 동안 세상이 얼마나 많이 변했습니까? 재개발을 통해서 재건축을 통해서 새 아파트들이 올라왔죠. 자, 그럼 새 아파트 올라오기 전에 바닥에서 갖고 있던 사람들이 있어요. 이분들은 한 번쯤 보상을 받아본 겁니다. 즉 한번 돈을 벌어봤고 맛을 한번 본 거지. 자, 이분들은 어때요? 지금 미친 듯이 시장의 환경을 판단하면서 뛰고 있는 겁니다. 본인을 위해서, 우리 자녀를 위해서 말이죠. 지금 청약통장 들고서 무주택자로 40년을 혹시 계셨습니까? 지금 현재 40대, 45세, 50대 분들 청약통장 언제까지 갖고 계시겠습니까? 또는 청약통장 갖고 있으면서 저가의 주택을 하나 입주권을 확보할 수 있는 그런 혜택까지 볼 수 있다면 그 혜택을 버리시겠습니까? 이 투자는요, 주식도 마찬가지고 부동산도 마찬가지입니다. 세계 글로벌 시장을 보고 반응하는 것도 마찬가지겠지만 언제나 그 시대가 요구하는 그 시대가 어디로 지금 방향을 틀고 있는지를 정확히 알아야만 투자를 해서 성공을 할 수 있습니다. 무언가를 선택하기 굉장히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부동산 경제학TV에서 우리 시청자분들을 열심히 도와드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번 주 수요일, 토요일에도 세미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들의 자산, 노후 준비, 우리 자녀들을 위한 내 집 마련 전략, 세금 전략, 명의 전략 무엇이든 좋습니다. 저희가 다 준비해서 우리 시청자분들께 알려드리는 시간 가지고 있죠. 이번 주 수요일, 토요일입니다. 자, 많은 신청과 참여 부탁드리고요. 오프라인에서는 세미나 끝나고 나면 또 상담을 도와드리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 뭐 안 오신 분은 계셔도 한 번 오신 분이 안 계실 정도로 우리 시청자분들의 자산에 큰 지금 이익을 열심히 좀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시청과 참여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내용 보겠습니다. 자, 봐보세요. 이제는요, 서울의 마지막 달동네라고 하는 백사마을까지도 뭘 했냐면 재개발의 첫 삽을 떴습니다. 3000세대로 변하는 그런 모습으로 변하고 있는 것이죠. 이제는 과거의 역사 속으로 하나씩 하나씩 동네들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라질 수 있는 곳은 이렇게 열악하고 힘들었던 곳들부터, 달동네라고 하는 곳들부터 개발을 하는 것입니다. 지금은 깨끗하고 멀쩡하게 되어 있는데 모아타운이라는 가면을 씌워서 빠르게 가지 않습니다. 모아타운이 됐던 신속통합이 됐던 기본적으로 지역이 낡고 열악하고 소방차가 못 들어갈 정도고 막 밤에는 정말 무섭고 막 이런 곳들이 있잖아요. 이런 곳들이 최우선적으로 개발을 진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판단하실 때, 아, 여긴 정말 열악하고 근데 주변의 입지는 훌륭한 인프라가 잘 되어 있는 교통, 상권, 공원, 학군 이런 것들이 기본적 인프라를 끌고 있는 곳들 중에서도 이런 곳들을 지켜보시고 판단하시고 결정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지만 이익을 빨리 받지, 멀쩡한 동네 좀 할 것 같아 하고 소문만 무성해서는 절대로 이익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자, 2025년 9월 25일입니다. 이제는 국가에서 신속통합 시즌2 서울시에서 빵빵 밀고 있습니다. 자, 시즌2를 하는데 정비사업 기간을 6.5년 동안을 단축한다고 합니다. 즉, 제도가 변하고 있습니다. 속도가 빨라지고 있습니다. 이것도 시대의 한 흐름의 축으로 놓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이게 그냥, 아, 그냥 빨라지나 봐, 남의 일인가 봐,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죠. 그만큼 부시고 짓고 부시고 짓고 부시고 짓는 행위가 더 빨라진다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신축 아파트 어떻습니까? 주거단지 만들어서 신축 아파트 딱 단지 만들면 그냥 부르는 게 15억, 20억, 25억입니다. 지금 강남 일대는 프리미엄이 20억을 호가하고요. 자, 뉴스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자, 로또 분양입니다. 자, 당첨됐어요 라고 딱 하는 순간 30억 원 벌 거다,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무슨 30억이 동네 이름인가요? 그렇지 않죠. 자, 우리가 설령 그건 선택 못하더라도 그 아래쪽에 2군지라든가 3군 지역들 최대한 노크해서 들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제는 1, 2, 3급지로 나눠지지 않습니다. 최상급지, 1급지, 2급지, 3급지 이런 식으로 나눠지고요. 그 다음에 수도권으로 퍼져나가는 현상이 발생됩니다. 물론 경기 지역 안에서도 충분히 노크해 보실 만한 곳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표 주자인 대한민국 수도 서울, 여기에 지금 모든 재개발의 포커스가 다 잡혀있기 때문에 수도권으로 앞으로도 26년 이 시장이 와도 서울로 쏠림 현상이 분명히 벌어진다. 돈을 벌려면 돈이 몰리는 곳으로 가야 합니다. 다시 한번, 돈을 벌려면 어떻게 해야 돼? 돈을 몰고 오는 지역으로 가야 된다. 투자자들이 많이 몰리고 사람들의 관심을 많이 받는 곳으로 가야지만 우리 시청자분들의 그 자본의 이익이 발생하고 자산이 충분히 늘어나는 효과를 볼 수 있다. 100번, 1000번, 10,000번을 이야기해도 아깝지가 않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가 살아오면서 지금 현재 이 영상을 제 말을 한 50대 이상이 듣고 계시다면 본인은 지금 인생을 50년을 사신 겁니다. 근데도 이걸 느끼지 못했다? 언제든지 1대1 상담 고민 상담할 수 있는 시간 열려 있습니다. 언제든지 오십시오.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의 친구가 되어서 정말 같이 한번 그 길을 한번 뚫어보는 한번 시간을 가져올 테니까 한번 길을 방향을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국토부는요, 이제 정부입니다. 공공도심 복합사업 시즌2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즉, 자, 서울시만 맡기는 게 아니라 국토부에서도 지금 들썩들썩입니다. 무슨 개발을 한다고 하냐면, 봐보세요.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 인센티브는 늘리고 사업 속도도 높인다. 자, 또 나와요, 여기에. 이게 바로 흐름이라는 거야. 자, 이게 무슨 개발하는지까지는 좋다 이거야. 뭘 하는지는 모르더라도, 아, 시간을 단축하는구나. 사업의 속도를 높이는구나. 결국에는 또 단축하는구나. 자, 31년까지 있고 30년까지 있어요. 즉, 4, 5년 이 정권 내에서 할 수 있는 최대의 방법은 다 쓰겠답니다. 근데 뭐 30년 되면 세상이 멈추나요? 절대 그렇지 않죠. 2030년까지 도시개발 계획은 이미 서울시 사이트 들어가셔도 있습니다. 그 흐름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봐야죠. 지도가 바뀌지는 않습니다. 정말 이 흐름 2030년까지 속도를 높이는 이 상황에서 30년이 지나고 나면 안 하는 건 아닌데, 문제는 뭐냐면 25년이 와서 평균치가 높아 있는 것처럼 5년이라는 시간이 또 지나요. 그래갖고 흘러간단 말이지. 그러면 여기 왔을 때 평균치가 또 올라가 있으니까 3천 투자일 때, 5천 투자일 때 지금은 1억, 2억, 3억이라면 그때 가서는 4억, 5억, 6억, 7억, 8억, 9억, 10억 이러고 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겁니다. 그랬을 때 우리 시청자분들은 또 이야기하죠. 아차, 그때 거기 좀 관심 좀 가졌으면 좋았을 텐데, 나 그때 한번 이야기 들어봤으면 좋았을 텐데, 이야기 들었을 때 했으면 좋았을 텐데 라고 후회만 남습니다. 후회하는 인생 옳지 않습니다. 서울의 지도는 바뀌지 않았습니다. 25개구에 426개 동 그 지역들은 그대로 가만히 있습니다. 가만히 있는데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냐? 노후화가 시작됐고 그 노후화가 심각하게 시작돼서 이 국가는 공급 대책이라는 명목을 기준으로 신속통합 시즌2에 공공도심 복합 시즌2까지 합니다. 근데 이것만 하느냐? 그러지 않죠. 모아타운 시즌2에다가 역세권 개발도 가파르게 시작합니다. 이거 외에도요, 개발법들이 엄청 많습니다. 그 정도로 개발을 안 되는 곳들도 되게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법과 제도가 바뀌고 있다. 자, 속도를 높이고 단축을 하고 있다면 한편에서는 개발법들을 만들어서 개발을 시도하고 있고요. 그 개발법들을 시도하다 보니까, 자, 봐보세요. 종로구에도 보면은 정말 지금 도심 빡빡하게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합니까? 종로 31개 구역에다가 1만 가구 이상, 거의 뭐 1만 9,300이니까 2만 가구 이상을 공급하겠다고 또 발표합니다. 이제는 정부, 서울시, 지자체까지 3박자로 지금 울림을 갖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 흐름 속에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판단하시고 결정해야 된다, 이렇게 보는 거고, 이제는 봐보세요. 앞에서 신통, 공공, 모아, 역세권까지 보였다면, 자, 도심 복합 개발 사업 이것까지 나오네. 자, 그럼 도심 복합 개발 사업은 뭐냐? 도심에다 개발하는 거예요. 그냥 말 그대로 가는 거지. 그래서 성장할 수 있는 곳을 집중적으로 성장하는 건데, 이 법이 얼마나 깡패인 법이냐. 2025년 2월 7일 날 나왔던 거예요. 자, 그런데 봐보세요. 정비 노후도에 관계없이 라고 써 있습니다. 성장 거점형은 타 정비 사업과 달리 노후도에 관계없이도 도심과 부도심 내에 중심 지역들을 개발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제는 세상이 그냥 가지 않습니다. 자, 거기가 필요한 것에 그 요소, 그 자리에 필요한 게 있다면 거기다 필요하게 해주겠다 이거죠. 엄청난 거 아니겠습니까? 이제는 과거의 쌍팔년도 개발은 우리 시청자분들 머릿속에 지워버리십시오. 세상이 바뀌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자, 역세권 활성화 사업, 역세권 개발을 바탕으로 하고 있는데 노선형 상업지역에 대한 개발도 시도한다고 합니다. 이런 노선형 상업지역들을 대상으로 해서 뭐 호텔도 지을 수 있고 아파트도 지을 수도 있고요. 이런 식의 건물들을 지을 수 있게끔. 근데 뭘 해주냐면 용적률에 대한 인센티브도 부여합니다. 자, 그런데 주요 간선 도로변까지 말이죠. 자, 그럼 봐보세요. 지금 앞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신통개발, 공공개발, 모아타운개발, 역세권개발, 역세권 활성화개발, 도심 복합개발, 거기다 노선형 상업지역까지. 이제는요, 개발할 수 있는 길이 있거나 열악한 환경을 갖고 있거나 역세권을 끼고 있거나 안 끼고 있거나 개발만 해볼 수 있다 그러면 모든 법을 적용해서라도 뭘 하게 해줄게? 개발을 하게 해줄게. 그리고 속도를 단축시켜줄게 하고 있습니다. 모든 개발에 인센티브를 적용하고 있는 것이죠. 공공에 기여를 하고 기부 체납률을 높여서라도 어떻게? 이익을 발생시키게 해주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런 개발을 통해서 용적률을 계속해서 인상해 줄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최근에 보면 장위 13구역도 나왔죠. 이 장위 13구역 같은 경우에도 인센티브를 늘려주니까 어떻습니까? 그렇죠? 개발의 속도를 박차를 가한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중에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노선형 상업지역 생소하시죠? 자, 이런 곳들은 뭐냐면, 자, 보세요. 자, 앞에 도로변에 이렇게 빨간 상업지역이 있는데 뒤에는 그냥 2종, 3종 노란 땅으로 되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런 곳들은 용적률을 깎아먹다 보니까 개발을 하기가 어려웠었습니다. 즉 상업에 대한 사업성이 떨어졌기 때문에. 자, 그런데 이런 곳들을 개발하면 이렇게 전부 다 상업지역으로 바꿔줄게라는 겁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갑자기 노란 땅이 빨간 땅으로 바뀌는 이런 희한한 역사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바로 이게 지금 시대의 흐름이라는 거지. 이 시대의 흐름 속에 맞춰가지고 이런 곳들의 포인트 딱딱딱 찍으면 어때요?
야, 여기가 어떻게 이렇게 됐어? 남은 그렇게 보겠지만 오늘 이 영상을 시청하신 우리 시청자분들은 그 기회를 가지실 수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법들은 정확히 보셔야 되는 게, 자, 활성화 방안, 어디 노선형 상업지역에 대한, 자, 요런 부분들이 있는데 여기는요, 이 법은, 자, 서울의 지도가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빨간 선들이 보이시죠? 이렇게 길을 정해준 거예요. 이 길 아니면 그 개발 못해. 자, 도심권을 보면 율곡, 충무로, 통일로, 만리제로, 한강로, 원효로 딱 듣기만 해도 생소한 데가 있으시고 확 눈에 들어오는 데가 있으시죠? 자, 한강대로, 원효로 이런 데는 비싸요. 그런데 율곡로 이런 것들, 율곡로가 어디지? 하고 한번 생각해 볼 필요 있겠죠? 생소하잖아요. 제가 왜 강조할까요? 생소한 것들은 아직 사람들의 귀에, 머리에, 눈에 익숙하지가 않기 때문에 기회 땅인 걸 잘 몰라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분들만 그 기회를 찾을 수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국가에서 대놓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이 길에만 이 법을 적용해서 개발해주겠다고. 자, 동부권 같은 경우에는 왕산로, 청계천로, 보문로, 동소문로, 자, 도산대로, 강남대로, 원주로, 봉은사로. 자, 이런 길들만 정확하게 있는 거예요. 근데 가장 많은 데가 어디냐면 이 동남권과 도심권에 몰려 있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이 도심의 복합개발과 역세권 활성화 사업 플러스 노선형 상업지역에 대한 도심형 재개발까지 싹 다 쏟아붓는다. 이게 가장 핵심이라는 거지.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꼭 이 라인들, 길들 잘 타셔서 시대의 흐름도 타시고 길도 타시고 법도 보셔서 좋은 물건을 잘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선택하는데 어렵습니까? 이번 주 수요일, 토요일 우리 신청자분들이 선택할 수 있게끔 제가 딱 한 곳 정도는 정확하게 오픈해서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지고 있으니까 많은 신청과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자, 역세권 활성화 사업은 2019년부터 진행이 됐습니다. 자, 그럼 19년부터 벌써 6년이 흘렀어요. 어딘가를 알았다면 우리 시청자분들 뭔가 분명히 선택할 수 있었고, 자, 이미 거기를 선택하신 분들은 아주 잘하셨죠. 최고 아니겠습니까? 알았으니까 했겠지. 그래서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돈을 벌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런 것들은 19년, 20년, 21년을 통해서 지금 현재 40개 지역 정도가 진행이 되고 있고, 이런 것들이 노선형 상업지역까지도 같이 퍼져나가는 현상이 발생될 거기 때문에 앞으로 50개, 60개, 70개 정도 계속해서 늘어날 예정에 있다. 이게 제일 중요하죠. 예정이라는 건 뭐야? 아직 내가 선택해 볼 수 있는 기회가 있다라는 것이 가장 큰 핵심으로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꼭 한번 보시고요. 자, 추진 사례를 보면 요건 좀 빠르게 빠르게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추진 사례를 보면 미아 역세권 활성화 사업 26년도 벌써 상반기에 준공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역세권 사업 및 플러스 어디까지 온다고 그랬죠? 노선형 상업지까지 이렇게 높게 개발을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줬다. 언제부터? 2019년부터. 자, 그런데 노선형 상업지역에 대한 개발은 24년도. 자, 5년이 흘러서 이 법 플러스 알파가 튀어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앞으로 역세권뿐만이 아니라 그 아까 보여드린 길 있죠. 길들로 통해서 개발을 본격화 해나갈 걸로 판단이 되고, 이렇게 낮게 되어 있는데 이게 3, 4, 50층으로 늘어나서 그럼 10배의 이득이 발생하겠죠. 즉 감정 플러스 보상가가 확 높아지기 때문에 그냥 추가 분담금 이런 거 없이 돈을 거꾸로 아파트 한 채 받고 보상액까지 받아버리는 이런 현상이 발생되는 겁니다. 바로 우리 시청자분들이 저와 함께 찾아야 되는 그런 투자처가 아닌가 싶습니다. 앞으로 이런 것도 보셔야 되고요. 자, 공동 역세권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로 역세권 앞에 이런 식으로 멋들어지게 만드는 현상이 발생되는데 27년에 준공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올해 이제 착공에 들어갈 예정이라고 하고요. 자, 이런 것들이 어떻게 됐냐? 일반 주거 지역에서 상업 지역으로 변경시켜버린 거예요. 용도지구로 변경하고 용도를 변경한다. 그래서 용적률을 올려주는 이런 역사적인 일들이 앞으로 계속해서 발생될 것이고, 자, 오늘 우리 시청자분들 관심 가져야 될 곳은 어디다? 바로 이제 그 중에서 하나는 어디가 있냐면 율곡로가 있습니다. 아까 한강대로, 원효로 이런 데는 귀에 익숙하시죠? 근데 문제는 뭐냐? 귀에 익숙한 데를 가면 비싸요. 그냥 이미 투자금이 너무 높아. 원룸 하나 반지하 하나를 살려고 해도 어떻습니까? 6억, 7억, 8억을 달라고 합니다. 상상해 가십니까? 그만큼 투자금이 높겠죠. 자, 그런데 아직 사람들 귀에 익숙하지 않은 곳 중에 하나가 어디냐면 율곡로라는 곳이 있습니다. 안국역을 기반으로 하고 있고 동대문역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데 이쪽은 창신벨트입니다. 자, 창신에서 숨겨져 있던 게 이쪽이 충신동하고 종로동하고 같이 맞물려 있어요. 그래서 이 위아래가 지금 전부 다 뭐라고 있냐면 개발을 준비하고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요런 것들 더블 역세권인데 이 길을 같이 끼고 있는 요런 곳들, 도심 안에서의 어떤 효과는 전부 다 보고 있는 거죠. 근데 요 바로 앞에가 뭐였냐면 서울대병원. 야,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대단지가 만들어졌어. 자, 서울대 병원이 있고 도심의 일자리로 직주근접이 가능하다. 이게 지금 대표적인 게 인기를 받았던 아파트가 뭐냐면 이쪽에 그 자리 잡고 있는 경희궁자에 있죠. 요게 대표적인데 이 아이가 지금 현재 25억 이상, 이제 말도 더듬어요. <laughs> 가격이 너무 비싸 정말. 근데 이런 것들이 이제 개발을 본격적으로 더 추진할 수 있다라는 것이고, 자, 동대문역 같은 경우에는 더블 역세권으로 돼 있죠. 자, 요런 곳들, 자, 보시면 율곡로에서 봐보세요. 자, 더블 역세권이에요. 공원도 끼고 있어요. 앞에 뭐 청계천은 말할 것도 없고요. 자, 그런데 부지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가 띠 모양으로 이렇게 딱 상업지를 끼고 있는 땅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데들이 개발이 되고 나면 역세권 플러스 어떻게 높게, 아까 미아 역세권 보셨죠? 공릉 역세권 보셨죠? 이런 식으로 역세권에 대한 사업을 할 수 있는 환경을 충분히 갖추고 있다는 거고, 이 길을 따라서 지금 빨간 땅들이 다 물려 있는데 어떻게 국가에서 거기 그 길만 개발할 수 있게끔 해줬다는 겁니다. 그 법을 통해서. 바로 이런 것들이 우리 시청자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포인트 지점이죠. 과거에는 이 창신 숭인만 보였어요. 왜냐하면 창신 뉴타운, 숭인 뉴타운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시간이 지나서 이제 신통기회까지로 흘러왔기 때문에 야, 정말 여기 주민분들 정말 힘드실 것 같아요. 진짜 누가 올 때마다 막 바뀌어가지고, 응? 지자체장 오고 뭐 서울시장 오고 할 때마다 계속 여기를 놓고 했는데 정말 먼 훗날 개발이 다 완료되고 나면 야, 정말 도심의 경희궁 자이는 저리 가겠지. 왜? 경희궁 자이는 이제 구축 아파트가 돼버리고요. 여기가 개발이 완료가 되면 신축 아파트가 돼버리는 거예요. 세상이 묘하죠? 신축이었다가 구축이 되고 구축인데 또 이쪽에서는 신축이 되는데 그 신축이 훨씬 더 멋들어진 것들로 바뀐다는 것이죠. 그래서 자, 화면을 하나 더 보시면 자, 율곡로에 어때요? 자, 빨간 땅이 쭉 물리고 있는데 앞에만 도로변에만 쫙 있죠. 이게 바로 앞에서 설명드렸던 바로 노선형 띠 모양의 상업지역입니다. 근데 요 조그만 땅들만 가지고 개발 어떡하냐 이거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묶어서 개발하는 거기 때문에 위에는 신통, 뭐 밑에는 역세권, 뭐 이렇게 갈 수도 있고요. 뭐 포함이 될 수도 있고 다양하지만 중요한 건 제가 예시로 율곡로를 보여드린 거고, 자, 이곳 같은 경우에도 사실 개발 뭐 투자를 하려고 그러면 지금 그나마 아직은 2억대에서 투자가 가능은 합니다. 그러니까 한 번 정도 우리 위치 포인트 보여드렸으니까 이런 데들 한번 임장해 보시고요. 그리고 이 율곡로뿐만이 아니라 그 아까 보여드렸던 길들 있죠. 무슨 길, 무슨 길, 무슨 길, 무슨 길. 자, 하면 앞으로 한번 돌려보시고, 자, 그런 길들에 우리 시청자분들 뭐가 있습니까? 기회가 있는 겁니다. 투자는 그 기회를 찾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시대의 흐름을 정확하게 읽고, 아, 이제는 뭐 별의별 법이 다 있구나. 자, 그거를 한번 찾는 게임을 26년도에 시작을 해보시면 어떨까 싶고, 저는 우리 시청자분들께 그런 기회를 드렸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투자할 때는 시대의 흐름, 타이밍, 제도의 변화 이런 것들도 필요하고요. 어디에 돈의 물줄기가 흐르는지 그 길을 찾는 거, 그게 바로 우리 시청자분들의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꼭 26년도에는 다양한 이 재개발들이 시작되고 법들이 움직이고 하니까요. 꼭 한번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관심 가지셨으면 좋겠고, 2035년까지 끝없는 개발이 진행됩니다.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그 속에서 멈춰 계시지 마시고 작은 점 하나라도 찍는 전략을 잘 짜셔서 좋은 선택의 기회를 만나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프라인 세미나에서 만나 뵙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